<laughs> 진짜 이런 거 언제 한번 해보겠냐. 이거 이거 드레이크를, 아 이거 듀크 오브 요크, 아 아니다. 이거 순간 컨트롤로 하자. 네, 순간 컨트롤로 합시다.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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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일단 맵 밖으로. <laughs> 자, 나는 도망가겠어. 아! <laughs> 아, 나는 도망가겠어. <laughs> 아, 나는 도망가겠어. 아, 미안합니다. <laughs> 레이저. 으, 난 레이저 맞기 싫어. 여기서 으, 난 레이저 맞기 싫어. 오. 으, 와, 여기까지 레, 야, 씨, 레이저가 저기까지 쫓아오네. 와, 미쳤다, 레이저. 이거 쫓아오는 거 봐, 레이저. 야, 진짜 너무한다. 야, 레이저 쫓아오는 거 봤어? 아. 그러니까 레이저가 저기까지 쫓아가네. 와. 아, 타슈켄트로 해볼까? 이거 이거 타슈켄트로 해볼까요? 여기? 야, 차라리, 아, 이 진짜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다마는, 아, 이거 타슈켄트를 뒤에 놔둘까? 이렇게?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다마는 그냥 이거는 그냥 재미로 받아들이세요. 뭐 이런 게 이런 게 있다. 어, 이런 게 있다. 재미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어래 하나 둘 셋. 오, 컴온. 나, 나 도망갈 건데. <laughs> 난 안 맞을 건데. <laughs> 나 도망갈 건데. <laughs> 레이저가 조금 여기서 한 번 더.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잘못 썼다. 아, 도망가라. 으, 으, 진짜. 아, 진짜. <laughs> 요렇게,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 아, 뭐 공습 맞는다고, 뭐 그거 맞는다고 죽진 않아. Come on, come on.
그래서 이렇게 빠지고, 오케이. 여기서 밑바닥으로 가고, 아, 씨. 지독한 놈들. 바닥으로. 와, 쫓아오는 속도 봐.
さて、ご退場願おうか。
와, 진짜 레이저 쫓아오는 거 봐. 진짜 소름 돋네, 씨. 아, 야, 데미지 많이 했다. 야, 선봉대 데미지 많이 하네. 야, 타슈켄트 그 와중에 칠, 칠천, 칠만 딜 넣었네. 그 와중에. 우와. 오. 여기가 이 레이저가 너무 빨리 쫓아와, 미친. 이거 레이저 이게 미쳤다니까 이거. 와.
さて、皆さん、ご退場願おうか。
우와, 우와, 씨. 오십사만. 야, 이렇게 해도 오십사만이다.
久しぶり目の
근데 여기가 한계네. 이게 한계네. 근데 데미지도. 아, 타슈켄트 좀만 더 하면은 데미지 넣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指揮官と一緒なら、こ のか暗黙 はこの格好がいろいろあ。
네, 이대로 가볼게요. 아, 이대로 가볼게. 가보겠습니다. 어, 이게
ご退場願おうか。
우와. 자, 여기서 한 번 더. 오, 큰일 날 뻔했다, 씨. 와, 야, 이거 레이저가 한 번 더 빠져나가고. 와, 여기까지 쫓아오는 거 봐, 씨. 와, 데미지, 씨. <laughs> 야, 데미지 잘 나오는데? <laughs> 데미지 잘 나온다. <laughs> 여기서 바깥으로 빠지고, 여기서도 여기서 빠질 수 있나? 아, 됐다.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